우리는 지난 두 주일에 걸쳐서 에베소서 2장 1절에서 10절 말씀으로 원래 우리는 어떤 존재였는지 그리고 지금 우리는 어떤 존재가 되었는지 살펴보았습니다. 원래 우리는 허물과 죄로 죽었던 자들입니다. 세상의 풍조를 따르고 공중의 권세 잡은 자를 따라서 육체의 욕심을 따라 행하던 본질상 하나님의 진노 아래 있던 자들이었습니다. 이것이 원래 우리의 모습이죠. 그런데 긍휼이 풍성하신 하나님께서 크신 사랑으로 인하여 우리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능력으로 살리셨습니다. 우리를 일으키시고 하늘에 우리를 살리시고 일으키셨고 하늘에 앉히셨습니다. 살리셨다의 의미를 지난 시간에 거듭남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일으켰다라는 것은 죄에 대하여 죽고 의에 대해서 사는 것을 말씀드렸습니다. 하늘에 앉히셨다라는 의미는 본질상 진노의 자녀였던 우리의 자리가 바뀐 것입니다. 하늘 보좌에 앉았습니다. 하늘의 영광스러운 지위, 그 신분으로 자리가 바뀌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러면서 성경에서 강조하는 것은 우리를 살리시고 일으키시고 하늘에 앉히신 것이 누구와 함께 되어진 일이냐라고 말씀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되어진 일이다. 그렇게 할 때 누구 안에서 되어진 일이냐라고 말씀합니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앉히심을 받았다라고 말씀합니다. 이것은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이 모든 일이 이루어지고 완성되었다는 의미입니다. 그것을 나타내는 한 단어가 8절 말씀에 있습니다. 여러분 8절을 한번 보시면 어떤 단어이겠습니까? 그것은 바로 구원입니다. 구원. 구원은 그렇기 때문에 죄사함, 죄용서 이상의 것입니다. 8절을 보겠습니다. 너희는 그 은혜에 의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으니 이것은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이 8절에는 중요한 단어가 세 가지 있습니다. 은혜, 믿음, 구원이에요. 그런데 여러분 순서가 중요한데 순서를 보시기 바랍니다. 은혜에 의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다입니다. 은혜가 제일 앞에 있어요. 사도 바울은 우리의 구원에 있어서 오직 은혜, 이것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사람의 모든 공로는 배제됩니다. 오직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받은 거예요. 내가 믿었기 때문에 믿음이 결코 공로가 되지 못하고 믿음이 결코 조건이 되지 못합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보다, 우리의 믿음보다, 우리의 어떤 행위보다 앞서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믿음도 하나님께서 주신 선물이에요.
믿음은 구원의 시작점이 아닙니다. 우리의 믿음을 보시고 은혜를 주셨다는 말은 맞지 않아요. 믿음도 은혜의 산물이고 구원을 위한 모든 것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다 베푸신 것입니다. 이어지는 말씀들이 그 사실을 뒷받침하죠. 이것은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행위에서 난 것이 아니니 라고 말씀합니다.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다라는 것은 구원을 받을 만한 어떤 요소도 나에게 있지 않다는 사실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내가 믿기로 결정하고 선택해서 구원받은 것이 아니라는 것이죠. 그 다음에 있는 말씀 보십시오. 행위에서 난 것이 아니라 라고 말씀합니다. 율법이나 선행을 의미하는데 사람의 어떤 도덕이나 선행으로도 구원을 받을 만한 그 어떤 것도 찾을 수 없다는 것을 의미하죠. 복음은 아무런 조건 없이 부르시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값없이 주는 은혜의 선물입니다. 복음은 그래서 순서가 중요해요. 순서를 바꾸면 복음은 복음이 아니게 됩니다. 예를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우리가 믿는 하나님과 카톨릭이 믿는 하나님은 다릅니다. 우리는 당신이 하나님께 은혜를 받았으므로 선한 삶을 살 수 있습니다 라고 말해요. 가르칩니다. 그러나 우리는 그렇게 믿습니다. 그러나 카톨릭은 당신이 선한 삶을 살았기 때문에 하나님의 은혜를 받을 수 있습니다 라고 가르칩니다. 그렇지 않습니다. 그렇지 않죠. 이 말을 우리의 믿음과 우리의 구원에 적용해서 보면 우리는 하나님께서 당신을 사랑했기 때문에 당신은 믿을 수 있었습니다 라고 우리는 믿습니다. 하지만 가짜 복음은 당신이 믿었기 때문에 하나님의 사랑을 받게 되었습니다 라고 이야기를 해요. 다르죠? 세상 대부분의 종교가 그렇습니다. 제가 아는 어떤 분이 있는데 어렸을 때 어머니를 따라서 절을 가면 어머니가 그렇게 불상 앞에서 절을 많이 했다고 합니다. 절을 해서 절인가 봅니다. 가끔 3,000배도 하셨어요. 3,000배를 할 때는 자기를 데리고 가지 않으셨대요. 왜냐하면 너무 오래 걸리니까 한 10시간에서 12시간 3,000번 절을 하려면 그렇게 시간이 소요된다고 합니다. 그렇게 절을 하고 돌아오면 어머니는 며칠을 끙끙 앓으셨대요. 너무 몸이 힘드니까요. 그래서 하루는 엄마한테 엄마 왜 그렇게 절을 많이 해? 이렇게 물었습니다. 그랬더니 어머니께서 이렇게 대답을 하셨어요. 한 1,000번쯤 절을 하다 보면 부처님 얼굴에 살짝 미소가 비친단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아들은 나중에 커서 목사가 되었습니다.
다른 종교들도 크게 다르지 않은 것 같아요. 시간과 정성과 물질, 무엇이든지 내야 복을 받을 수 있다는 식이죠. 종교뿐만 아니라 우리가 세상에 살면서 추구하는 명예나 부나 권력 같은 것도 먼저 내 몸과 영혼을 갈아 넣어야 보상을 받게 되지 않습니까? 못 얻을 수도 있고요. 애써도 못 얻을 수도 있는 것이죠. 그것이 자기에게 진정한 행복을 줄 것이라고 생각하지만 그렇다고 한다면 왜 인생 무상이라는 말이 있겠습니까? 하지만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다르십니다. 예수 안에 있는 사람에게는 항상 그분의 영원한 은혜와 사랑이 우리 앞에, 그 사람 앞에 있다는 사실이에요. 그 다음에 우리의 믿음도 있고 우리의 선행도 있는 것이죠. 믿음과 선행의 대가로 하나님께서 우리를 들어주시고 하나님의 마음을 우리가 사고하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이 영원히 믿는 자 앞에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은 변함이 없고 신실하고 항상 우리 앞에 있습니다. 이 사실을 잊으면 우리는 복음이 주는 자유와 기쁨을 잃어버리게 되는 것이죠. 이처럼 우리의 구원이 은혜로 받은 하나님의 선물이기 때문에 우리는 자랑할 것이 없습니다. 9절의 말씀이죠. 행위에서 난 것이 아니니 이는 누구든지 자랑하지 못하게 함이라 라고 말씀합니다. 우리의 구원에 대해서 조금이라도 사람의 공로나 사람의 어떤 행위가 작용한다면 자랑이 있을 것입니다. 그렇다면 교회는 저마다 자기 자랑을 하는 공동체가 되겠죠. 그러나 그렇지 않기 때문에 우리 중에 그 누구도 자랑할 것이 없다는 사실입니다. 고린도전서 4장 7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누가 너를 남달리 구별하였느냐? 네게 있는 것 중에 받지 아니한 것이 무엇이냐? 네가 받았은즉 어찌하여 받지 아니한 것 같이, 네가 가지고 원래 가지고 있던 것 같이 자랑하느냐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팀 켈러 목사님은 사람들이 구원이나 어떤 신앙에 있어서 자신의 노력과 선행의 결과로 그것이 주어졌다라고 생각할 때 사람은 자랑하게 되는데 그 자랑은 두 가지 형태로 나타난다라고 말씀했습니다. 하나는 교만이에요. 자신보다 덜 의롭고 덜 신앙적이라고 여겨지는 사람을 업신여기게 되는 것이죠. 그러면서 자꾸 가르치려고 할 것입니다. 다른 하나는 절망이에요. 자신의 부족함과 죄악 때문에 결코 하나님께 도달할 수 없다고 느끼는 것이죠. 어떤 사람은 이 교만과 절망을 왔다 갔다 합니다. 잘했을 때는 우쭐대고 잘못했을 때는 한없이 쭈그러들죠.
그러나 9절에 있는 이 말씀은 이 두 가지 문제를 동시에 해결해주고 있습니다. 우리의 구원이 행위에서 난 것이 아니기 때문에 교만할 수 없다고 말합니다. 그리고 우리의 구원이 하나님의 선물이기 때문에 절망할 필요도 없다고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구원이 하나님의 선물인 것을 깨달을 때 여러분은 여러분의 가치를 외모나 행위나 성과에서 찾지 않게 됩니다. 여러분의 가치는 오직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값없이 사랑하시고 구원하셨다는 그 사실에 있습니다. 이것이 정말로 마음속에 자리 잡은 사람은 다른 사람의 인정이나 자신의 성취나 성공에 목매달지 않게 될 거예요. 저는 설교를 잘해야 하는 목사지만 설교가 제 가치를 결정하지 못하도록 끊임없이 싸워야 하는 목사인 것도 사실입니다. 앞으로 계속 죽을 수겠다 이런 의미는 아닙니다. 열심히 해야죠. 그러나 저의 가치는 거기에 있지 않습니다. 저의 가치는 하나님께서 아무런 조건 없이 나를 사랑하시고 나를 구원하셔서 자녀 삼으셨다 하는 거기에 저의 가치가 있습니다. 이것은 여러분들도 마찬가지죠. 무엇이 없기에 여러분은 기가 죽어 있습니까? 여러분은 무엇을 가지고 있기에 기가 살아있나요? 그런데 그것이 정말 복음 앞에서 여러분의 가치를 정말로 결정하는 것인가 곰곰이 생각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나는 하나님의 영원한 사랑을 받는 존귀한 자녀야. 이것이 진정한 우리의 가치인 것을 확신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그렇게 될 때 우리는 자랑을 멈추죠. 자랑하지 않습니다. 교만과 허영을 멈춥니다. 또 그것을 가지지 못해서, 그것이 없어서 못해서 절망하는 것이 아니라 겸손하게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그렇게 하나님을 의지하는 사람으로 변화되게 됩니다. 나에게 자랑할 것이 없으니까요. 나의 자랑은 오직 하나님입니다 라고 되게 되는 것입니다. 딱 한 가지 자랑하게 되죠. 사도 바울이 자랑했던 그것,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자랑합니다가 되는 것입니다. 우리 주님의 교회에 오늘 이 구절의 말씀, 행위에서 난 것이 아니니 이는 누구든지 자랑하지 못하게 함이라, 이 말씀이 이루어지잖아요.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변할까요?
우리는 사람이 하나님을 위해서 무엇을 할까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어떤 일을 행하셨는가, 이것에 초점을 맞추고 그것을 알아가고 그것을 찬양하고 하나님을 더 경외하며 하나님의 성령의 위로하심이 넘치는 공동체로 성장해 갈 것입니다. 그럴 때 우리는 비로소 10절에 있는 말씀을 온전히 이루게 될 거예요. 10절의 말씀 우리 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우리는 그가 만드신 바라. 아멘. 하나님께서 우리를 만드셨습니다. 여기서 만드셨다는 말은 헬라어로 포이에마라는 단어인데 대충 만든 것이 아니라 걸작품으로 만드셨다라는 거예요. 그리스도 안에서 구원받은 우리는 고린도후서 5장 17절의 말씀처럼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이 말씀처럼 새롭게 태어난 자들입니다. 육체의 욕심을 따르지 않고 육체의 마음에 원하는 것을 하지 않을 수 있는 하나님의 은혜를 아는 사람, 내가 그렇게 해야지 해서 절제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로 되어지는 사람, 은혜를 받고 그 은혜를 아는 사람이 된 거예요. 완전히 새로워진 것이죠. 그렇게 여러분은 하나님의 은혜로 빚어지고 만드신 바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어떤 목사님은 우리를 은혜의 트로피다 이렇게 이야기를 해요. 여러분 집에 트로피 있습니까? 트로피 보면 어떻습니까? 은혜의 트로피다. 하나님의 은혜가 보이는 그 트로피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은혜가 핵심이죠. 더 이상 우리는 구원을 얻기 위해서 선행을 하지 않습니다. 구원을 받은 은혜, 그 심령 속에 은혜가 있기 때문에 선한 일을 하는 것이에요. 기쁘고 즐겁게 자원하는 마음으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일을 쫓아가게 됩니다. 은혜로 충만한 사람들입니다. 우리는 은혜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저와 여러분의 심령에 충만하기를 축복합니다. 어떤 사람들은 은혜만 자꾸 얘기하면 신자들이 방종하게 될 거라고 이야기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제가 경험한 하나님의 은혜는 하나님을 더욱 갈망하게 만들어요. 물론 자충우돌하죠. 죄를 짓기도 합니다. 육신의 소욕을 따라가기도 합니다. 방종할 때가 있어요. 하지만 여러분, 입에 발린 소리의 은혜, 은혜가 아니라 내가 생각에 좋은 대로의 은혜가 아니라 진정으로 하나님께서 부어주시는 은혜를 경험한 사람은 그 은혜가 조금이라도 떨어질 때 내 마음에 조금이라도 먹구름이 낄 때 하나님을 갈망하게 돼요. 하나님을 갈망하게 됩니다. 하나님을 찾게 되는 것이죠. 그 은혜가 결코 하나님 외에 그 누구도 줄 수 없는 은혜라는 것을 심령이 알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늘 말씀을 정리하면서 여러분의 구원은 여러분께 달려있지 않습니다. 오직 하나님의 은혜로 된 것입니다. 그것을 진정으로 알면 교만이나 절망이 아니라 감사와 겸손과 기쁨 그리고 평안이 계속해서 우리 마음에 자리 잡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은 더 이상 사람의 인정이나 사람의 관심, 성공이나 성과에 자기 정체성을 두지 않게 될 거예요. 여러분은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위해서 행하신 일에 집중하게 되면서 결국 하나님만 사랑하는 삶을 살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즐겁고 자원하는 마음으로 선한 일을 하게 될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만드신 걸작품의 모습이에요. 엊그제 제가 미술 전시회에 다녀왔습니다. 작품들이 굉장히 많았어요. 제가 전시회 이런 고상한 취미와 좀 거리가 먼 사람인데 이번에 갔던 전시회는 정말 정말 재밌는 전시회였습니다. 왜냐하면 그 그림을 그린 작가가 누구인지 아니까요. 그 사람을 아니까요. 그림들이 그 사람을, 그 작가를 고스란히 다 나타내 주는 것을 보면서 너무 전시회가 재미가 있었어요. 오늘 말씀은 구원받은 여러분을 하나님의 걸작품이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확 깨달아지지 않나요? 아, 우리가 하나님의 걸작품이라는 것이 이런 뜻이었어? 아, 우리 듣기 좋으라고 하나님의 걸작품이라고 하는 것이 아니구나. 우리의 자존감을 높여주려고 걸작품이라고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구나. 그림을 보면 작가가 어떤 사람인지 알게 되듯이 저와 여러분을 보면 하나님이 보여야죠. 그것이 그 걸작품에 담겨 있는 의미겠죠. 하나님께서 그렇게 우리를 정말 정성 들여 아름답게 구원의 작품으로 만들어 놓으셨습니다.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행하신 위대한 일이 드러날 수 있고 보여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은혜를 받았기에 은혜를 베푸는 사람이 되고, 용서를 받았기에 용서할 수 있는 사람이 되고, 오늘 우리가 위로를 받기에 위로할 줄 아는 사람이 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세상에 없는 사랑을 받았기에 사람을 사랑할 수 있는 사람으로 살아가시기를 축복합니다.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서 이미 그럴 수 있는, 그렇게 할 수 있는 힘과 능력이 있는 존재가 된 것을 확신하고 믿으십시오. 우리가 구원을 받았으면 새로운 피조물이요, 그것은 곧 하나님께서 만드신 걸작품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은혜를 알고 자랑치 말며 선한 일에 힘쓰는 하나님의 걸작품의 자태가 마음껏 풍성하게 발현되는 우리 교회, 또 우리 교회 모든 속한 권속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